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십니다. 나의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Happy Mother's Day 그렇게 미국식 인사해 보실까요? Happy Mother's Day. Happy Mother's Day. <clears throat> 어머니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만큼 우리가 너무나 다 잘 알고 또 느끼고 깨닫고 하겠습니다마는 바쁘고 피곤한 이민 생활에서 행여라도 마음으로 생각은 하면서도 겉으로 표현하지 못한 감사가 있다거나 혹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힘들게 살다 보니 이제껏 우리를 기르시느라고 고생하신 어머니께 또 하나의 다시 한 번의 짐을 지워드리고 살아가는 분이 계시다면 이번 어머니 주일을 기해서 짐도 조금 덜어드리고 또 어머니의 은혜를 기억만 하고 지나치실 것이 아니라 감사를 표현하는 기회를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어머니의 눈물이라고 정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머니의 눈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눈물이 무엇이냐 하는 눈물의 성분부터 설명을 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눈물이란 누선에서 분비되는 약한 알카리성의 액체, 안구 위를 지나 비무관으로 흘러가서 비강에 고이는 액체 성분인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이고 약간의 단백질, 식염, 안산염, 점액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눈 속에 있는 액체는 눈의 티나 먼지를 씻어내는 눈의 운동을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특히 혈관이 없는 각막에 영양을 공급하는 일을 합니다. 그와 같은 일을 하고 난 눈물은 누점으로 흡수되어 누소관을 지나 누낭에 일단 괴었다가 펌프 작용에 의해서 비루관으로 밀려나와 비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그게 다 뭔 소린가 잘 이해가 안 되시겠지요. 설교를 하다 보면 저도 잘 모르고 듣는 이들도 잘 모르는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야 야, 우리 목사님 참 유식하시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사람들이. 우리가 눈을 뜨고 있는 낮 시간에 분비되는 눈물의 분량은 약 영 점 육 씨씨에 불과하지만 눈에 이물질이 들어가 불편해진다거나 감정에 강한 충동을 받으면 많은 양의 눈물이 나와서 눈을 보호하지요. 또 눈물 속에는 라이소자임이라고 하는 효소가 있어서 소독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누선은 세균의 침범을 당하는 일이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의 누선은 남자의 것보다 더 크기 때문에 남자보다 여자들이 더 눈물을 자주 혹 많이 흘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눈 한 부분만 봐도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가 얼마나 오묘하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눈썹을 만드셔서 비를 맞아도 눈으로 직접 빗물이 흘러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셨고요. 속눈썹과 눈꺼풀은 비교감 신경으로 만드셔서 외부로부터 먼지나 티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자동적으로 방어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도 티가 들어가면 눈물이 나오게 하셔서 그 눈물과 함께 다시 밖으로 이물질들을 몰아내게 하지요. 우리 하나님의 솜씨 정말 기가 막히잖아요. 어떻게 알고 그렇게 미리 다 정밀하게 만드셨을까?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눈물의 그런 신체적, 신체적, 생리적 역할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눈물이 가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힘, 눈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훌륭한 위인들, 유명한 지도자들, 이름을 떨치는 예술가들의 성공과 승리 그 이면에는 거의 반드시 누군가의 많은 눈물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이 흘렸건, 아내가 흘렸건, 혹은 남편이 흘렸건, 아니면 어머니가 흘렸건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어머니의 눈물이 가장 힘이 있다고 말들을 합니다. 어머니의 눈물에는 무엇이 들어있길래 그런 힘이 나올까요?
먼저 어머니의 눈물에는 사랑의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영국의 물리학자이며 화학자인 마이클 패러데이, 어느 날 강의 시간에 어머니의 눈물을 시험관에 담아가지고 들어와서 학생들에게 보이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어머니의 눈물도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수분과 약간의 염분뿐이다. 그러나 이 눈물이 어머니의 볼을 흘러내릴 때에 화학적으로 분석할 수 없는 존귀한 애정이 숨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지 않으면 안 된다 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눈물 속에는 현미경으로도 관찰할 수 없는 고귀한 사랑이 담겨 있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꼽히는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왕궁에서 사십 년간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사십 년 전 모세가 태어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요셉이 살아있을 때에는 넓고 비옥한 땅 고센에서 부족함이 없이 살 수 있었어요. 그랬는데 요셉이 죽고 믿음의 선조들이 차츰 떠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하나님을 외면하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저들의 신 우상을 따라 섬기게 되었습니다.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는 편하고 좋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백성들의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애굽 왕들의 무덤인 피라미드를 짓는 일에 투입되어 노예와 같은 중노동을 해야 했고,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그 즉석에서 죽여야 하는 끔찍한 일이 왕의 명령으로 발표되었어요. 바로 그러한 때에 모세가 출생을 했고, 태어나, 태어나자마자 죽어야 할 운명이었던 모세는 그 어머니의 담대한 결단으로 삼 개월을 몰래 숨어 키워지다가 나일 강변에 버려졌고, 애굽 왕 바로의 딸 하셉슈트에게 발견되어 왕궁으로 들어가 사십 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 살게 됩니다. 그런 모세가 훗날 성인이 되었을 때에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갔다라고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애굽의 왕궁에서 공주의 아들 왕자로 자란 모세가 어떻게 히브리 민족을 형제라고 알 수 있었을까요?
그 어머니 때문이죠. 유모로 궁에 들어가 아직 어린 모세에게 기회 있을 때마다 너는 애굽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 히브리 민족이다 하는 교훈을 했을 것입니다. 만약 모세가 애굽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모세의 애굽의 왕자로서의 앞날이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 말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요셉의 진짜 어머니 요게벳은 어찌 되었을까요? 그러나 죽음의 위협을 무릅쓴 어머니의 교훈이 모세를 민족을 사랑하는 지도자로 성장하게 만들었어요. 모세는 어머니의 그런 교훈을 들으면서 어려서부터 이 다음에 커서 고난 가운데 있는 내 동족을 구해내겠다 하는 꿈을 키웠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장성해서 자기 형제들을 돌아볼 생각을 했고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위대한 민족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훌륭한 인물의 배후에는 거의 반드시 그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눈물이 흘려졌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외가 없으니까요. 둘째, 어머니의 눈물은 어머니의 희생적인 인내를 말해줍니다. 고 양주동 박사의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길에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뉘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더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선 안고 업고 얼려주시고 자라서 문 기대어 기다리는 말 아리사 그를 떼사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네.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리요. 어머님의 정생은 그지없어라.
곡이 중간에서 조금씩 안 맞았지만 그런대로 수고들 했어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라고 하는 말, 가히 없다, 불쌍하다 그런 말이 아니고 끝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천칠백육십삼 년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 당시 영국 국왕 조지 삼 세로부터 역사화가로 임명받은 벤자민 웨스트, 그 시대 가장 유명한 예술가의 한 사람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 벤자민 웨스트가 자신이 어떻게 해서 화가가 될 수 있었는가를 말할 때에 언제나 그의 어머니를 첫 손가락에 꼽곤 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그에게 어린 동생 셀리를 맡기고 외출을 하셨어요. 어머니가 안 계시는 동안 동생을 잘 살펴주고 데리고 놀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몇 개의 그림 물감 잉크병을 발견하고 동생을 기쁘게 해주려고 하는 마음으로 동생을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본래 그림을 잘 그리던 사람이 아니고 그냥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한 웨스트가 그 물감을 제대로 잘 사용을 못하니까 잘 찍어서 그리고 잘 찍어서 그리고 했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하면서 여기저기 물감을 많이 흘려서 집안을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외출했다가 돌아오신 어머니가 집안을 온통 물감으로 난장판을 만드는 벤자민을 보면서 야, 이게 도대체 뭘 한 것이냐? 그렇게 야단을 치시기 전에 벤자민이 그린 그림을 집어들면서 야, 셀리를 그렸구나. 참 예쁘게 잘 그렸네 하고 칭찬해 주시면서 품에 안아주셨습니다. 그 이후 벤자민 웨스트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인자한 모습으로 안아주시던 어머니의 격려를 기억하면서 용기를 가지고 계속 그림을 그려 유명한 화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보통 엄마들 같았으면 아니 이놈아 동생 좀 보라고 했더니 이 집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하면서 펑펑 두들겨 팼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 꾹 참고 아들을 격려해 준 것이 결국 아들을 훌륭한 화가로 키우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됐다고 하는 것. 어린 자식들을 키우는 우리 어머니들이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 봅니다. 우리나라의 글씨 잘 쓰는 명필 한석봉의 이야기도 우리가 잘 압니다. 어려서 글 공부를 하러 떠났던 석봉이가 너무 힘들고 엄마가 보고 싶어서 한밤중에 몰래 도망, 공부하던 곳을 도망 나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밤이 늦었는데 어머니는 떡을 썰고 계셨고 방문을 열고 들어오는 석봉이를 벼루하고 먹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불을 끈 다음 어머니는 떡을 썰고 석봉이는 글씨를 쓰고, 어머니가 썰은 떡은 가지런한데 석봉이의 글씨는 삐뚤삐뚤 크고 작고, 어머니는 호통을 치면서 당장 돌아가라고, 네가 쓰는 글씨가 내가 쓴 떡처럼 이렇게 일정하게 가지런하지, 가지런하기 전에는 돌아올 생각하지 말라고 야단을 쳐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어머니 얼굴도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한 채 석봉이는 떠나고, 사랑하는 아들을 한번 안아주지도 못하고 따뜻한 밥 한 그릇 먹이지 못하고 그대로 떠나보낸 어머니. 캄캄한 밤길 힘없이 돌아가는 아들 석봉이의 뒷모습을 보시면서 얼마나 마음 아프셨을까요? 얼마나 우셨을까요? 그러나 그런 어머니의 희생과 인내가 있었기에 한석봉은 훗날 명필이 됩니다. 연약한 여인에게서 어떻게 그런 강인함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많지 않은 여인 중 한 사람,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나는 참 복이 많은 여인이었어요. 한 가지만 빼고. 다른 것은 다 감사한데 슬하에 자식이 없다고 하는 것이 늘 마음의 그늘이 되었죠. 지금은 오히려 딸이 더 좋다라는 말을 큰 소리로 공공연연하게 해도 괜찮은 시대가 되었지만 조금 오래전 우리나라도 여자가 시집을 가서 아들을 낳지 못하면 칠거지악이라고 해서 시집에서 쫓겨나도 할 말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나는 아들을 낳지 못해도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았지만 그래도 늘 마음에 아픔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다리고 기도하던 아들, 마침내 얻은 아들. 그런데 서원을 했잖아요. 하나님께 바치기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서원은 아들 낳기 전 이야기고, 이제 아들을 얻었으니 서원은 적당히 잊어버리고 살자. 그런데 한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젖 떨어지자 성전으로 데리고 가 제사장 엘리에게 맡기고 돌아왔어요. 돌아오는 발걸음이 가벼웠을까요? 집에 돌아와서도 보고 싶은 것 참아야 했습니다. 먹이고 싶은 것 먹이지 못했어요. 목소리라도 듣고 싶었지만 그것도 희생해야 했고요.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을 못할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얼마나 많이 울었을까요? 어머니 한나의 그와 같은 희생과 인내의 눈물이 있었기에 위대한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 사무엘의 사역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한나가 그냥 품에 안고 키웠다면 어머니의 사랑스러운 아들로 잘 자랄 수 있었겠지요. 그러나 민족을 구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은 되지 못했을 겁니다. 성경 신구약을 통해서 수많은 훌륭한 믿음의 인물들이 소개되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일생 동안 한 번도 하나님을 실망시킨 일이 없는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결코 우연은 없어요. 누군가의 희생과 오래 참음의 눈물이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어머니의 눈물은 곧 어머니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탈무드에는 천국의 문은 기도에는 닫혀 있을 때가 있지만 눈물에 대해서는 항상 열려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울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도 주먹은 억세어도 눈물에는 약하시거든요. 우리가 어머니의 기도를 말할 때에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를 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초기 기독교 신학을 정립한 성자 어거스틴, 열여섯 살 때 이미 사회의 부조리에 물들어 있었고 열아홉 살 때에는 사생아를 낳았으며 마니교라고 하는 이교에 심취하여 신앙적인 방황과 윤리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았었습니다. 어거스틴이 어렸을 때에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던 어머니 모니카는 자신의 기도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는 아들에 대해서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삼십삼 세가 되던 해 밀라노에서 암브로시우스 감독에게 세례를 받고 기독교 역사상 가장 훌륭한 감독 중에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강팍하고 교만하고 방황했던, 방탕했던 어거스틴, 이교의 교리에 빠져서 어머니의 훈계를 멸시했던 어거스틴도 그 어머니 모니카의 눈물에 마침내 굴복하고 맙니다. 어머니의 눈물에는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눈물 한 번 흘려보지 않은 부모가 있다면 자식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자녀를 위해서 정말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눈물은 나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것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이고 그 마음이 눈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신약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렸던 디모데에 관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디모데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릴 수 있었던 기본적으로 중요한 원인은 그가 가업이나 가문이나 재물을 물려받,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나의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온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하노라. 어머니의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며 자란 디모데가 믿음의 사람, 사명의 사람, 눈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은 당연한 것이죠. 평소에는 내 잘난 멋에 살아요. 내가 똑똑해서 혼자 큰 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막상 견디기 어려운 힘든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되면 무엇이 제일 먼저 생각날까요? 기도하는 어머니가 떠오를 것입니다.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소리가 귓가에 맴돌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어머니를 가진 자녀는 복된 사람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지 않는 어머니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물론 아버지도 예외는 아닙니다. 눈물을 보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비정하고 메마른 사회가 되어갑니다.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팽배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회가 변하고 사람들의 인심이 각박해졌다 하더라도 인류가 존재하는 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 날까지 어머니의 눈물은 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어머니의 눈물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석이요, 가장 귀한 사랑이요, 그 어느 것과도 바꾸어질 수 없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 많이 불렀던 어머님의 은혜 삼 절 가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를 읽어보실까요? 산이라도 바다라도 따를 수 없는 어머님의 큰 사랑, 거룩한 사랑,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드리자 사랑의 어머님을 주신 은혜를. 일 년에 한 번 어머니 주일을 맞아서 Thank you, Mom. I love you. 그렇게 허그해주고 카네이션 꽃 사서 달아드리고 식당에 가서 저녁 비싼 음식 사드리고 그것으로 어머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표현이 다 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겠지요.
나는 어머니가 안 계시니 그런 부담은 덜었네. 할렐루야. 그렇게 좋아하거나 혹은 나는 하고 싶어도 못하네. 그렇게 서운하게 하지 마세요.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 나를 길러주신 어머니가 안 계시다 하더라도 주위의 어른들을 어머니처럼 생각하고 잘 섬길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나의 축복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교훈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어머니의 눈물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대변하는 것이고 어머니의 희생은 하나님의 은혜의 표현이요, 어머니의 기도의 내용 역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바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거로 어머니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가짐과 동시에 그 어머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 신령한 부모가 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혜와 축복 가운데 믿음의 어머니, 기도의 어머니를 허락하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어떤 재물보다도, 그 어떤 기업보다도 믿음을 유산으로 이어받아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그 믿음을 지키며 믿음 때문에 복받고 믿음 때문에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